저희가 유정피싱에서 이천이십삼 년 당장 올해 가장 핫할 물건은 무엇이겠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단연코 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 어, 그냥 보던 원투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아주 신박한 친구입니다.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? 삼십 다시 사오공이에요. 많이 보시던 거잖아요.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. 근데 이 제품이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개량이 많이 된 제품입니다. 어, 사오공이 이렇게 바뀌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최상급 모델에 적용되는 여러 가지 편의 사항들을 한껏 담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이 가이드가 있죠. 여기 보시면 가이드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경사 가이드를 장착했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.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가이드 스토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스토퍼가 달려 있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네. 이것도 이제 소재 색깔로 맞췄어요. 흰색이면 흰색으로 도장을 했고요. 노란색이면 노란색이고 형광 핑크면 형광 핑크입니다. 검정색으로 툭 튀어나오지가 않아요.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마감. 이거는 돌아가는 거, 가이드가 돌아가는 걸 막아주는 거죠. 또 여기 살짝 보이죠? 가이드라인. 가이드라인까지 총 세 가지. 경사 가이드, 그리고 가이드 스토퍼, 마지막 가이드라인까지 장착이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당연한 거지만 절번 연결할 때 여기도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돌려서 맞춰주게 되면은 내가 별도로 이렇게 막 확인을 할 게 아니라 그냥 요것만 보고 낚싯대 펴주면 되는 거죠. 중간 가이드도 마찬가지예요. 펼 때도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가이드 선을 맞춰서 꾹 눌러주면 되는 부분, 또 쭉쭉 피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을 맞춰서 펼쳐주면 되는, 굉장히 편해요. 이거를 왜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냐면은 아마 국내에서는 없을 거예요. 어, 내가 보니까 경사 가이드도 있고 어, 가이드 스토퍼도 있고 가이드라인도 있는데 하실 수 있거든요. 비어포가 그렇습니다. 비어포가 그렇거든요. 중요한 거는 비어포는 삼십만 원이 되는 낚싯대잖아요. 요 비어 원 베이스로 나온 제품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구만 원대 낚싯대에서 경사 가이드 있고 가이드 스토퍼 있고 가이드라인까지 있다, 일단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게 그렇게까지 큰 효과가 있고 좀 더 편하게 낚시하는 도움을 주느냐, 이거는 한번 써보시면은 정말 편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존의 입문자를 위한, 뭐 너무 상급자를 위한 고급 장비에는 정말 편의사항들 많이 있죠. 다양한 소재들의 다양한 부품들에 장착이 될 수 있지만 입문용에는 이렇게 편의사항을 넣은 낚싯대가 없다. 근데 저희 유정에서는 어쨌든 비어 원 삼십 다시 사오공으로 정말 지금까지 사랑을 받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입문자층을 저희는 배려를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 층을 충분히 만족시켜야 되는 저희가 또 나름대로의 그 회사의 사명이기 때문에 비어 사, 오로 나아가는 게 아니고 비어 원에서 당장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된 부분입니다. 비어 사오공 K 버전 컬러는 다섯 개로 나왔고요. 화이트, 형광 핑크, 그리고 여기 스페셜 그린, 마지막 옐로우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비어 원이 거의 십일 년 만에 이제 후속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기존에는 컬러가 추가되면 추가됐고 나름대로 이제 연식에 따라서 알게 모르게 소재의 보강 이런 것들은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대대적으로 바뀌는 건 처음이라고 보실 수 있고, 금액도 십만 원이 되지 않아요. 아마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에 이런 형태의 가성비 제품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확실히 없습니다. 네, 저희도 시장 조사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야, 너 그거 어디 있는데 하실 수 있는데 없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모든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없는 이유가 사실 있어요. 왜냐 없냐? 이게 제조사 입장에서는 계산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뭐 여러 가지 공정에 들어가는 단가, 여러 가지를 고정했을 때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이 십만 원이 안 되는 제품에 이러한 부품들을 넣는다는 게 사실 무리수예요. 예, 무리수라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특히 이 가이드라인 긋는 거는 아주 번거로운 일이기 때문에 잘 안 합니다. 예, 근데 이제 저희는 했다라는 부분. 그래서 비어대 사오공 구매 예정하셨다, 무조건 사세요가 아니고 한번 고민해 볼 만한 여지가 충분히 있다. 그리고 고민하시면 결국에는 사시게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